안녕하세요, 메이씨.
안녕하세요. 뭐야, 갑자기 목소리 왜 이렇게 좋아요?
<laughs> 벌써 대망의 10일이네요.
<laughs> 시간이 진짜 너무 빨라요.
진짜 빨라요.
처음에 비해서 좀 둘 다 좀 입도 많이 풀어졌고, 유성 씨는 진짜 사실 막 멘트가 뭐
아, 그죠. 메이님 같은 프로랑 같이 하니까 더욱더 이제 시너지 효과 난 게 아닌가.
헤이!
이렇게 말하는 메이 씨가 또 대기실에서 저를 혼나니까.
<laughs> 제가 언제 혼냈어요?
안녕하세요. 벌면 뭐하니에서 없어서는 안 될 주옥 같은 존재 MC 유성입니다.
안녕하세요. 벌면 뭐하니에서 존재감 500%, 600%, 700%, 800% 갱신한 MC 메이라고 합니다. 벌면 뭐하니를 촬영하면서 제가 여행을 해외여행만 2번을 다녀왔고 국내 여행까지 다 합치면 5, 6번은 여행을 다녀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2023년에는 목표가 2달에 한 번씩 여행 가기.
저는 해외여행 가고 싶은데 아직은 여건이 크게 안 생겨서
제가 말씀하세요. 뭐 아까 집 살라고 돈 모은다고 <laughs> 그래서 여행 못 가는 거라고 <laughs> 그랬잖아요.
제가 돈이 없어서 여행 못 갑니다. 돈이 없으니까 여행도 못 가고. 주제가 오늘도 살벌하네요.
살벌하고 역시나 극과 극이다.
저는 딱 들으니까 저는 500만 원으로 한 도시만 여행하기.
저는요, 아무래도 좀 다양한 경험을 하고 싶어서 500만 원으로 10개국 여행하기 고르겠습니다.
가는 나라가 10개국이잖아요.
네네네.
그러면 일단 50만 원으로 나눠도 아껴야 돼요. 그죠?
오, 그쵸, 그쵸.
50만 원에 한 개국씩. 또 비용이 달라질수록 숙소가 달라져요. 내가 지금 누워있는 침대가 따끈하고 포근한 이불인데 가격이 낮아진다 하면 그 따끈한 이불이 1,000밖에 안 남아있어요.
진짜 이거 너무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인 게 뭐냐면은 나이를 생각해야 돼요. 왜냐면 우리가 나이가 들잖아요. 10개국 여행을 하고 싶어도 못해. 체력이 안 돼. 그리고 또 제가 누굽니까? J of J. 그래서 저는 여행지라든지 뭐 숙소, 뭐 물가 이런 것들 사실 전략적으로 사전에 계획만 잘 세우면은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. 그리고 젊을 때 한번 해봄직한 경험이에요.
제가 거기에 반박할 수 있는 자료를 또 하나 가져왔습니다. 제 친구가 한 개국을 정말 아주 탁월하고 확실하게 짜놓은, 네, 200만 팔로워 제로준이라는 친구거든요.
네. 컴팩트하고 좁고 깊게. 뭐야, 지금 홍보해 주는 거야?
영준이가 한 개국입니다.
<gasps> 비용도 얼마나 들었대요?
비용도 뒤에 이렇게 다, 이거는 비용만 이 정도 책자로 짜둔 거고,
와. 그러니까 이렇게 계획형으로 짜면은 이 친구는 만약에 10개국 계획 짜라고 하면 똑같이 이렇게 짤 거야.
네, 10개국을 500만 원으로 가면 어떨 것 같냐라고 물었더니 이렇게 짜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. 왜냐하면 그만큼 시간도 짧고 할 수 있는 것도 부족하니까 차라리 제 친구 제로준처럼 영준아 고마워.
그래서 사실 돈이 조금 모자란다 싶으면요. 진짜 이거 거짓말이 아니고 어제 친구들한테 얘기했더니 두바이를 여행을 가가지고 버스킹을 했더니 두바이에 리치 그 가이드를 굉장히 많잖아요.
아, 그죠.
이렇게 하면서 돈을 막 뿌려주는 거야. 그래서 제가 또 노래를 또 잘해요.
아, 잘해요?
저 잘해요. 저 보컬 출신이에요. 그래가지고 뭐 그런 것들 해가지고 좀 방법이 없는 건 아니야.
갔는데 막 접시 서빙하다가 접시 깨먹고 욕먹고 여행 갔는데 아주 그냥 너 뭐야! 그러면 그게 여행일까요? 저는 솔직히 시원한 음료수를 한 잔 먹고 싶지 시원한 음료수를 서빙하고 싶진 않아요.
아, 저 노래 부르고 박수 받을 거라고요.
노래 불렀는데 시끄럽다고 경찰에 잡혀가고 막.
<laughs> Hey hey hey! 이러면서 막.
<laughs> 네. 그리고 조급한 마음으로 여행하면 본질이 흐려져요.
굵은 한 방이 더 기억에 남아요. 자잘하게 하는 거 솔직히 까먹기 쉽거든요.
저는 유성님이 무슨 말했는지 다 까먹을 것 같은데 지금. <laughs>
아, 여유로운 마음 속에서 또.
지금 많은 곳을 가보면 가볼수록 나한테 그만큼 많은 경험 자산의 그 가짓수가 많아진다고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. 실제로 우리가 진짜 부딪혀가면서 얻은 그런 정보들, 찐 정보가 아니겠습니까? 이게 바로 여행의 묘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까 싶습니다.
아, 메이 씨 얘기 들으니까 이런 속담이 생각나네요.
네. 어떤 속담?
수박 겉핥기.
에?
수박 껍질 핥으려고 그러는데 일이 생겨서 다른 멜론 껍질 핥아야 돼. 그 안에 과육도 맛 못 보고.
오. 근데 과일이 좋으면 향만 맡아도 좋아.
근데 그 과육 맛이 어떤지 모르잖아.
그 과일의 그 느낌은 굉장히 좋게 남잖아.
여행 가서 망고를 봤어요. 망고를 먹지도 못하고 눈으로만 봐.
제일 큰 금액 들여서 여행한 나라는 제가 독일의 이제 베를린을 여행을 가봤는데 가서도 사실 뭐 숙소며 뭐 물가며 그렇게 막 싼 나라는 아니거든요.
네네.
그렇다 보니까 총 비용이 생각이 나지도 않을 정도로 좀 큰 금액을 들여서 여행했던 나라.
저는 큰 금액은 중국을 갔는데 그때 3박 4일을 갔는데 거의 뭐 하루에 200만 원씩 쓴 것 같아요.
야? 어, 의외인데? 야, 여기 이 사람이 부자네요. <laughs> 뭘 V를 하고 있어? 아, 잠깐만. 이거 유성님 저 맞춰보세요.
최근에 같이 갔다 왔는데 혼자 가는 게 좋다 하시더라고요.
아, 제가요? 아니야, 아니야. 뭐 언제 그랬어, 내가.
막 싸우고 그런다고.
내가 맛있는 걸 먹어도 멋있다, 진짜 맛있지 않아? 라고 했는데 옆에 아무도 없는 그 상황이 약간 되게 민망하고.
이건 또 의외로 또 메이님이랑 맞는 게 저는 혼자 가고 싶지 않아요. 저는 친구들한테 캐리 받고 싶어요. 저는 이제 계획을 안 세우거든요.
그런 캐리. 이거 어제도 제가 친구들이랑 얘기한 건데 J 유형이 사실은 불만 많은 P 유형이랑 갔을 때는 진짜 안 맞거든요. 대체적으로 만족하고 군소리 안 하는 P랑 가면은 정말 잘 맞는데요.
저는 NTV라 이해심이 너무 넓어요. 전 친구가 저한테 뺨을 때려도 이 이유가 있겠지 하면서 이해하는 편이라서.
그러면 이해해? <laughs> 그건 좀 잘못된 거 아니야?
아니에요. 저는 진짜 친구라면 뭐 이렇게 경험이 있는 분이랑 얘기해보니까 또 너무 좋네요.
저 때려도 되나요?
제 얘기 좀 들어보시다 보면은 여러 곳 경험해보는 거 솔직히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.
아, 저는 여행은 쉬고 싶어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 또 메이 씨 여행 가는 사진을 제가 많이 봤잖아요.
아유, 오주 줄창 올렸죠?
그걸 보다 보니까 네, 너무 가고 싶어요.
여행 자체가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환기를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수단이기도 하고, 여행 가시는 거, 젊을 때 최대한 많은 여행지 가시는 거 저는 적극 권장, 추천드립니다.
여러분은 어느 쪽이신가요? 500만 원으로 한 도시 여행하기.
500만 원으로 10개국 여행하기.
여러분의 의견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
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
안녕.